A였을 때도 빵, B였을 때도 빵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함수값이 영인 상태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는데? 이게 차함수의 그래프라고. 됐어요? 이렇게 된다고요. 왜냐면 여기선 빵빵인데 큰 거 작은 거 빼니까 양수일 거 아니야. 곡선일 거니까 이렇게 그렸다고. 얘는 지금 뭐냐면 차함수의 그래프예요. 그 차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놓읍시다. 얘가 에이치엑스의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제 롤의 정리를 쓸 준비가 된 거예요. 함수값이 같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집중! 롤의 정리는 뭐냐면 미분에서 영이 되는 C값이 존재한다는 소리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걸 쓰러 갈게. 자, 차함수를 써보자, 이제. 써보자. 어, 에프엑스는 그대로 두고요. 여기 있는 지엑스는 내가 쓸 수 있어. 요 점의 좌표는 A, 에프에이. F에 관한 점으로 찍어야 돼. A, 에프에이, A, 에프에이. 그 다음에 이 지엑스는 기울기도 알아. 얘 기울기가 뭐냐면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 어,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돼요. 이렇게. 되죠? 얘 기울기잖아. 기울기를 알고 지나는 점은 알았어요. 그러면 지엑스를 쓰러 가보자. 지엑스는 B 빼기 A. 이거 외우세요. 선생님 나오나요? 어, 외워. 기울기지? 지나는 점이 A, 에프에이니까 X 빼기 A라 쓰시고 더하기 에프에이라고 쓰시고 이렇게. 얘가 지엑스야. 요만큼이. 지금 차함수식을 써놨어요. 롤의 정리를 쓰려면 이렇게 할 거잖아. 결론이 H'C가 영이 되는 요런 C 값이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해. 이거 지금 하러 갈 거잖아. 이게 차함수니까. 됐어요. 그러니까 미분을 해야 되겠는데? 그죠? 가정 상황은 이런 거잖아. H의 A랑 H의 B가 같아요. 따라서 롤의 정리를 써먹을 수 있습니다. 그건 H'X를 구해야 되겠네. H'X는 오른쪽에 이 식을 미분하러 갈 거야. 이거 X로 미분하러 가요. 얘 X로 미분하면 F'X고. 집중. 여기에 있는 노란색, 이거 구름, 요거 요거 물결 X로 미분 때릴 거예요. 그러면 X의 계수밖에 안 살지. 나머지 숫자니까 다 죽을 거 아니야. X의 계수밖에 안 살아. 이렇게 쓰러 가. 빼기 B 빼기 A분의 F의 B 빼기 F의 A. 이게 H'X가 돼요. 그러면 롤의 정리 때문에 H'C가 영이 되는 C 값이 존재한다는 소리거든요. by 롤의 정리. 롤의 정리에 의해서 H'C가 영이 되는 C 값이 있다는 소리. H'C니까 여기다 C 집어넣으러 갑시다. F'C 빼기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이렇게 되겠죠? 네가 영이 되는 C 값이 에이비 사이에 존재해. 요 소리거든. 따라서 F prime C가 있어요. 걔가 B 빼기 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 얘를 만족하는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합니다. 이렇게 될 거라서 평균값 정리를 증명하게 된 거죠. 할 수 있겠어요? 해야 돼요. 외워야 됩니다. 평균값 정리의 증명 안에 차함수의 성질을 이용하는 게 속해 있기 때문에 수능 문제를 보면 차함수 활용해서 푸는 문제가 킬러 문제가 드글드글합니다. 상당히 많아요. 차함수에 대한 얘기도 잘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메모하세요.